자, 이제 8번 문제 들어갑니다. 현재 이것은 이제 실제 수능이나 이제 평가 문제에서 30번에 해당하는 이제 최고 난이도 문제죠. 보는데 현재 12개의 공이 다 들어있어. 근데 12개의 공 중에서 각각 1, 2, 3, 4 중 하나씩 적혀 있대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꼭 12개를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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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 이렇게 나눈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1이 몇 개 있냐, 2가 몇 개 있냐, 3이 몇 개 있냐, 나 잘 모르겠다는 얘기예요. 그거를 찾는 거예요. 자, 이 주머니에서 임의로 한 개 공을 꺼내서 적혀있는 수를 확인한 후 다시 넣는 시행을 한대요. 이거 뭐죠? 복원이야. 이게 되는 거야. 복원. 아, 복원했구나. 근데 이 시행을 4번 반복하여 확인한 후 중요한 것은 4개의 수의 합을 확률 변수 x라고 하자. 아, 요게 중요한 거예요. 네 수의 합을 뭐라고 하자? 확률 변수 x라고 하자. 자, 그때 확률 변수 x는 다음 조건 만족합니다. 이게 돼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근본적으로 여기는 확률 변수 x 적었으니까 첫 번째는 각각의 개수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볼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원래는 한 번 딱 뽑았을 때 1과 2와 3과 4가 각각 얼마의 확률을 가질 거냐? 이걸 찾는 게 가장 중요한 거죠. 그럼 첫 번째 가에서 뭐라고 했냐면 px가 4야. 네 수의 합이 4가 나와야 돼. 근데 그것이 81분의 1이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럼 한번 좀 생각해 보자고. 가는 보통 쉽게 주거든. 4개의 수의 합인데 요게 전부 다 합쳐서 4가 나와야 돼. 그럼 네 수의 합이 4가 나왔다? 그럼 뭐예요? 1, 1, 1, 1밖에 없다는 거죠. 아, 1, 1, 1, 1 이렇게 나왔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1이 나올 확률 다 똑같잖아. 그러면 결국 그것은 뭐야? 81분의 1, 바로 3분의 1의 4승이다. 이게 설명되는 거죠. 아하, 그러면 y가 현재 보면 내가 1을 꺼낼 수 있는 확률이 얼마짜리야? 하면 3분의 1이야 라고 설명하는 내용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px가 16이야 이게 돼 있어요. 그럼 옆에 앞에 16이 이렇게 넘겨준다면 여기는 16 곱하기 81분의 1이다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네 수의 합이 얼마야? 16이야. 근데 현재 숫자 자체 공이 1, 2, 3, 4밖에 없다고. 근데 네 수의 합이 16 나오려면 4, 4, 4, 4밖에 없잖아. 이게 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똑같은 수 4라는 것을 4번 다 꺼내야 되는 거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얼마야? 2의 4승, 3의 4승. 다시 말해서 6분의 1의 4승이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바로 6분의 1이야. 이게 되는 거죠. 지금 이걸 알려주는 게 가예요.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될 내용은 여기가 얼마고 여기가 얼마지? 나도 잘 모르겠어요. 이걸 찾으면 이 문제는 끝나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더불어서 함께 알 수 있는 내용은 확률의 총합.
확률의 총합. 이것은 얼마인가? 바로 1이다 라고 설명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A 플러스 B는 얼마일까? 이거 짧게 정리해 볼게요. 이거 6분의 2예요. 이거 6분의 1이에요. 합쳐주면 6분의 3, 즉 얼마? 2분의 1. 그럼 여기다 2분의 1 더해주면 1이니까 아, 이거 정리해준 값이 A 플러스 B가 2분의 1이구나 라고 설명하는 내용이 되는 겁니다. 자, 첫 번째 하나 구했어요. 자, 이제 A, B를 구하려면 두 번째 식이 필요한데 그것이 바로 뭐냐면 나예요. 나에서 뭐라고 했냐면 이 x가 얼마다? 9다 라는 걸 이용해 줘, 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x가 뭐지? 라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가장 중요했던 키워드가 바로 복원이라는 개념이에요. 다시 말하면 이 말의 뜻이 뭐냐? 우리가 알고 있는 표본 평균에 관련된 이야기. 이건 모집단이야. 모집단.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EX를 뭐라고 그래? M이라고 할 거야. VX를 뭐라고 그래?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아, 시그마 제곱이야. 이게 된단 말이야. 근데 임의 추출 크기 n, 임의 추출 크기 n. 자, 이렇게 해버리면 이 말에 가장 중요했던 게 뭐야? 임의 추출. 임의 추출이 뭐야? 복원이야. 복원 추출할 거야. 이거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우리가 여기다가 뭐 하자? X바를 만들자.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이 X바는 뭐야? 라고 한다면 그것은 실제 있는 모집단의 평균과 같아요. 이게 되는 거고, VX바는 무엇입니까? 라고 한다면 표본의 크기로 나눠주세요 라고 하는 이 개념이 되는 거죠. 특히나 이 표본 평균이 뭐야? 라고 한다면 바로 현재 한 번 끊을 때마다 해당하는 이 값을 설명하는 거죠. 자, 요것을 우리가 몇으로? 4로 나눠준 것 같아. 표본의 크기가 얼마짜리니까? 4짜리. 지금 4번 할 거라 했잖아. 그러면 여기가 크기 n이면 아, 이제 크기 4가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구나. 그러면 우리는 지금 문제에서 묻고자 하는 게 뭐야? 바로 여기가 우리가 구하는 확률 변수 x다 라고 설명해 주는 거예요. 이거 상관하지 않고. 그쵸? 아, 그리고 이 문제는 표본 평균에 관한 이야기였구나 이 되는 거야. 그러면 결국 이 말의 의미는 이 x바라는 게 뭐야? 라고 한다면 바로 4분의 x다. 이게 현재 4분의 x니까 여기가 바로 2의 4분의 x 이렇게 풀어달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결국 이것은 4분의 1의 2x와 같다 이게 되는 거죠. 근데 지금 방금 우리가 정리하는 내용이 뭐야? 이게 y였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는 y bar 이게 되겠죠. 그럼 여기도 y bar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는 거야. 아, 그럼 요 개념을 써먹겠다는 얘기구나. 자, 그렇다면 첫 번째 하나씩 따라가 보자고요. 그러면 2x가 9야? 라고 하는 것은 2x가 얼마다? 9야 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은 x가 뭐였어? 라고 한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뭐예요? 4 곱하기 현재 2x라는 게, 아, 여기가 쉽게 말하면 y바라는 것은 현재 4분의 x와 같구나. 이런 설명을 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아하. 그러면 일단은 요 말의 의미는 4 곱하기 y바가 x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2x가 9야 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해서 4 곱하기 y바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4 곱하기 y바가 얼마다? 9야. 그러면 4 곱하기 2의 y바가 뭐야? 라고 한다면 이게 바로 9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y바가 뭔데? 이 y바가 뭔데? 라고 한다면 이게 바로 4분의 9다. 이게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됐어요. 그러면 이 말의 의미는 아까 했지만 모집단의 평균과 표본평균의 평균도 똑같다고 했어요. 그러면 상대방이 말하는 건 2y라는 값이 얼마다? 4분의 9입니다. 라고 설명하는 내용과 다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저기서 평균을 한번 구해보면 위 아래를 곱해줘요. 그러면 얼마? 3분의 1, 그 다음에 2a, 3b, 그 다음에 6분의 4. 6분의 4는 약분하면 3분의 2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죠. 그것이 얼마다? 4분의 9와 같아요. 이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맞죠? 곱하면은 3분의 1, 2a, 3b, 그리고 6분의 4, 약분하면 3분의 2, 요거 1이에요. 그러면 2a 더하기 3b가 얼마 나온다? 바로 1을 빼주니까 4분의 5다. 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2a 더하기 3b가 4분의 5라는 개념과 앞에 설명했던 것처럼 a 더하기 b가 2분의 1이었어요. 그럼 여기다 2배해서 2a 더하기 2b는 얼마다? 1이라는 값으로 계산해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빼주면 얼마 나옵니까? 슥슥 지워지면 b, 이것은 4분의 1이다. 이게 되는 거죠. b가 4분의 1이면 우리가 알고 있는 a도 4분의 1이다 라는 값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오케이. 자, 다시 돌아옵니다. 그러면 현재 여기 있는 비어있는 공간을 채울 수가 있잖아. 이게 되는 거죠. 이렇게. 자, 그렇다면 이거 싹 다 지워주고요. 문제에서 원하는 것은 다시 한번 돌려주면 이제 내가 다 구했어. 이제 vx를 구해줘 라고 했는데 vx가 뭐야? 아, 현재 아까 설명했지만 y바라는 것은 4분의 x였어요. 그러면 x라는 건 뭐였어? 4 곱하기 y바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현재 이것은 4 곱하기 y바를 구해줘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이것은 나가버리면 16 곱하기 v의 y바 이게 되는 거죠. 됐습니까? 왜냐면 나가면 제곱이니까. 그러면 y바는 또 뭔데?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현재 이것은 모집단의 분산을 표본의 크기 나누는 거야. 그러면 16 곱하기 표본의 크기는 4, 여기는 vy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정답은 4 곱하기 vy를 구해주시면 끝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됐죠? 자, 그래서 우리가 마무리만 들어간다면 자, vy를 구하세요.
VY가 뭔데? 라고 했는데 살짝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현재 VY 요거 뭐예요? 쉽게 말하면 2의 y에 대한 제곱의 평균에서 실제 평균의 제곱을 빼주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보다시피 이 y바가 4분의 9라는 건 실제 값도 4분의 9니까 요것은 바로 16분의 얼마다? 81이다 라는 것도 알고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y제곱의 평균을 구해주세요. 그러면 요 y제곱의 평균이란 현재 1의 제곱, 현재 3분의 1의 제곱 1, 그 다음에 4분의 얼마? 2의 제곱 4, 그 다음에 4분의 3의 제곱 9, 6분의 4의 제곱 16 이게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요 값을 빼달라는 얘기야. 근데 계산해 보니까 현재 얼마 나옵니까? 현재 4의 제곱 맞죠? 16, 그 다음에 여긴 6분의 1, 그 다음에 제곱하면 4분의 9, 4. 오케이. 정리하시면 얼마 나옵니까? 여기 약분하시면 3, 2, 2, 3은 6, 2, 8에 16 이게 되니까 3분의 8. 얘랑 합쳐주면 3분의 9, 3이에요. 요거 1이죠. 4예요. 4 플러스 4분의 9. 거기서 16분의 81을 빼자라고 하는 설명과 같죠. 그러면 현재 요거 앞에 것만 먼저 계산하면 4분의 얼마? 16 합쳐주면 25. 거기서 16분의 81을 빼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16분의 여기는 4배 해주면 100, 100에서 81 빼면 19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P 플러스 Q가 얼마야 라고 한다면 이 P 플러스 Q라는 정답은 얼마 나옵니까? 현재 우리가 4분의 100에서 80 뺐으니까 19죠. 그러면 16분의 19. 오케이. 그럼 현재 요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게 끝난 건 아니야. 왜냐하면 현재 여러분들이 구한 것은 뭐다? VY를 구했죠. VY가 16분의 19야. 이게 되는 거고 우리가 원했던 것은 VX이기 때문에 VX는 4 곱하기 VY야 라는 것을 까먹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4 곱하기 얼마다? 16분의 19. 약분하시면 4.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4분의 19가 나왔으며 그에 따라서 P 플러스 Q가 얼마야? 하면은 23. 이렇게 문제를 마무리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문제를 풀 때는 단순하게 문제를 많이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항상 누구의 합 하면 항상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표현평균이라는 개념을 꼭 떠올릴 수 있는 습관을 가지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꿀팁을 알려준다면 네 수의 합, 아, 이건 뭐야? 바로 표현평균의 내용이구나. 표현평균의 내용. 그래서 개념 정리를 꼭 확실하게 익혀주는 습관을 꼭 갖춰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거 책에다가 잘 정리해서 확실하게 인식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또 5일차 한번 설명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